이재용 회장의 부당승계 의혹 항소심 무죄 선고에 경영 전면 복귀를 기대했던 삼성.
이번 판결을 계기로 이제는 피고인들이 본연의 업무에 전념할 수 있게 되기를 희망합니다.
하지만 검찰의 상고 결정으로 다시 사법 리스크에 묶이면서 먹구름이 드리웠습니다. 삼성은 공식 입장을 내지 않은 채 몸을 낮췄지만 실망감은 감추지 못했습니다. 삼성 관계자는 불확실성이 끝나지 않았다는 점에서 타격이 크다고 밝혔습니다. 앞서 이 회장은 항소심 무죄 판결 다음 날 오픈AI CEO 샘 올트먼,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과 만나 한미일 AI 동맹의 신호탄을 쏘아올리며 자유로운 경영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기도 했습니다.
Does Samsung decide to join the Stargate project?
We will discuss. We have a very good discussion.
삼성의 위기는 코앞에 닥쳐 있습니다. 1년 반 넘는 수감 생활, 100여 차례의 법정 출석을 반복하는 가운데 반도체 주도권을 빼앗겼고 미래 먹거리도 찾지 못했습니다. 이재용 회장의 리더십 부활 역시 기대하기 어려워졌습니다. 그룹 컨트롤타워 설치와 등기이사 복귀가 불투명해졌고 인수합병 등 중요 결정에도 영향을 미칠 거란 전망이 나옵니다. 여기에 트럼프 2기 행정부의 관세 전쟁과 반도체 보조금 중단 문제도 여전히 숙제로 남겨진 상황. 무엇보다 지난 국정농단 사건과 같이 대법원에서 파기환송돼 사법 리스크가 더 연장된다면 이 회장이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는 물론 삼성을 되살릴 골든타임도 놓칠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. YTN 박견입니다.